여러분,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 세계가 주목한 런던 국제행사 폐막식에서 중국 여군 장교가 공항에서 자국 여권을 바닥에 내던진 사건이 발생했어요. 국가를 대표하는 군인이, 그것도 의장대 장교가 붉은 여권을 던졌다는 소식에 전 세계 언론이 들썩였습니다. 같은 행사에 참석했던 한국 여군 장교는 귀빈 통로로 환영받았는데 중국 여군 장교는 세 시간 동안 조사실에 갇혀 있었다고 해요. 같은 군복을 입고 같은 무대에 섰는데 왜 이런 차이가 생긴 걸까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조사실에서 나온 중국 여군 장교는 화장실 거울 앞에서 이렇게 속삭였다고 해요. 내가 지킨 건 국기였지 사람의 존엄은 아니었구나. 그리고 붉은 여권을 차가운 바닥에 내던졌습니다. 도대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국가를 대표하는 군인이 자국 여권을 던지는 극단적 선택을 한 걸까요? 그리고 같은 무대에 섰던 한국 여군 장교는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한국이 자랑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사건은 이틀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런던 국제행사 폐막식 무대, 각국 의장대가 일렬로 서 있었습니다. 중국 여군 의장대 대위 리닝은 붉은 군복을 입고 무대 중앙에 섰어요. 완벽한 자세, 흐트러짐 없는 군복, 그녀는 십삼억 인구를 대표하는 얼굴이었습니다. 하지만 플래시는 그녀를 비추지 않았어요. 모든 카메라가 한 곳을 향했습니다. 바로 한국 여군 의장대였죠. 저기 보세요. 한국 여군의 제식이 정말 완벽하네요. 품격이 다르군요. 역시 한국이에요. 외신 기자들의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리닝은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숨어 있었어요. 열등감이었을까요? 아니면 허전함이었을까요? 무대 뒤 분장실. 한국 여군 의장대 중위 송주선은 헬멧을 벗으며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어요. 잘했어. 실수 없었어. 거울 속 자신을 바라봤습니다. 완벽하게 정돈된 머리, 흐트러짐 없는 제복. 그런데 왜일까요? 뿌듯함보다 공허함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리셉션장에 각국 장교들이 모였어요. 주선에게 악수를 청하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정말 완벽했습니다. 한국군의 자랑이십니다. 사진 한 장 같이 찍어도 될까요? 주선은 미소로 답했지만 시선은 자꾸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리셉션장 구석 홀로 서 있는 중국 여군 장교가 보였어요. 그녀도 무대에 섰는데 왜 아무도 그녀에게 다가가지 않는 걸까요? 주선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리닝에게 걸어갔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멋진 행사였습니다. 리닝은 깜짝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경계와 놀람이 동시에 담겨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당신도 훌륭했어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주선은 무언가 더 말하려 했지만 그때 상급자가 그녀를 불렀어요. 송중위, 사진 촬영 준비합니다. 주선은 미안한 표정으로 작별 인사를 건넸습니다. 리닝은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홀로 남았어요. 그녀의 뒷모습엔 어딘가 쓸쓸함이 묻어났습니다. 무대 위에선 모두가 환호했지만 무대 뒤에선 아무도 그녀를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리닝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나는 정말 중국을 대표한 걸까? 아니면 그냥 배경이었던 걸까? 다음 날 귀국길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다음 날 아침 런던 히드로 공항은 분주했습니다. 귀국하는 각국 장교들로 붐볐어요. 송주선 중위는 수행관과 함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중위님, 이쪽 귀빈 통로로 안내하겠습니다. 공항 직원이 친절하게 웃으며 그녀를 에스코트했어요. 모든 것이 매끄럽게 진행됐습니다. 출입국 심사도 빠르게 통과했고 짐 검사도 형식적이었어요. 주선은 라운지 의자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저 멀리 일반 승객줄에 제복을 입은 사람이 보였어요. 저 사람, 어제 그 중국 장교 아닌가? 주선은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탑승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녀는 다시 앉았어요. 같은 시각 출입국 심사대. 리닝은 작은 조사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세 시간째였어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얼마나 걸립니까? 잠시만 기다리세요. 담당관은 같은 대답만 반복했습니다. 리닝의 손끝엔 차가운 땀이 맺혔어요. 창밖으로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녀가 타야 할 비행기였어요. 저, 제 비행기가 떠났는데요. 다음 편을 예약해드리겠습니다. 담당관은 무표정하게 답했습니다. 리닝은 조사실 벽시계를 바라봤어요. 오전 열한 시. 그녀는 새벽 여섯 시부터 이곳에 있었습니다. 다섯 시간이 흘렀지만 아무도 명확한 이유를 말해주지 않았어요. 왜 저만 이렇게 오래 걸리는 겁니까? 규정입니다. 무슨 규정이요? 추가 확인이 필요한 경우의 규정입니다. 리닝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물어봐야 돌아오는 건 같은 대답뿐이었으니까요. 조사실 문 밖으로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소리가 들렸어요. 웃음소리, 발걸음 소리, 캐리어 바퀴 굴러가는 소리. 모두가 자유롭게 움직이는 소리였습니다. 리닝만 이곳에 갇혀 있었어요. 그녀는 자신의 붉은 여권을 내려다봤습니다. 국장이 선명하게 새겨진 표지. 이 여권 때문에 자랑스러워했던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여권이 족쇄처럼 느껴졌습니다. 오후 두 시 리닝은 마침내 조사실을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음 비행편은 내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없나요? 만석입니다. 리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공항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때 그녀는 자신의 얼굴을 제대로 봤어요. 피곤에 지친 눈, 굳어진 표정.
군복깃을 매만지며 속삭였습니다. 내가 지킨 건 국기였지 사람의 존엄은 아니었구나. 그녀는 가방에서 붉은 여권을 꺼냈어요. 한참을 바라보다가 차가운 바닥에 던졌습니다. 쿵. 그 소리는 분노가 아니었어요. 깨어짐의 소리였습니다. 자신이 믿어온 명예와 체면이 무너지는 소리였어요. 화장실 문이 열렸습니다. 청소 직원이 들어왔어요. 바닥에 떨어진 붉은 여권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기요, 이거 떨어뜨리신 거 아니에요? 리닝은 여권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청소 직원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여권을 집어들었어요. 표지의 국장을 보고 중국 여권인 걸 알았습니다. 그 순간 화장실 밖에서 누군가 휴대폰으로 이 장면을 찍고 있었어요. 리닝이 여권을 던지는 순간부터 모두 영상에 담겼습니다. 그 영상은 십 분 후 에스엔에스에 올라갔어요. 런던 공항에서 중국 여군이 여권을 던지다. 영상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십만, 세 시간 만에 백만을 넘었어요. 각국 언론이 이 영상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여군 장교 공항에서 여권 투척. 국가대표 군인의 충격적 행동. 댓글창이 폭발했어요. 중국은 언제나 이래. 체면만 중시하지. 군인이 자국 여권을 던지다니 애국심도 없나? 그냥 외국 나가고 싶어서 저런 거 아니야? 하지만 다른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뭔가 사연이 있을 것 같은데. 세 시간 동안 조사실에 갇혀 있었다면 나도 그랬을 듯. 한편 서울행 비행기. 송주선은 이코노미 좌석에 앉아 기내 와이파이에 접속했어요. 뉴스 알림이 떴습니다. 중국 여군 런던 공항서 여권 투척. 주선은 기사를 클릭했어요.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화면 속 여군의 얼굴을 보는 순간 주선의 손이 멈췄어요. 리닝. 어제 리셉션장에서 만났던 그 사람이었습니다. 주선은 댓글창을 내렸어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대부분 비난이었어요. 주선은 화면을 껐습니다. 가슴 한편이 답답했어요. 나는 그녀에게 뭐였을까? 자신도 공항에서 그녀를 봤습니다. 멀리서 일반 승객줄에 서 있는 리닝을요. 하지만 다가가지 않았어요. 귀빈 통로가 편했고 비행기 시간이 촉박했으니까요. 주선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구름 위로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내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여권 색깔 때문이었잖아. 주선도 귀빈 통로를 지나며 불편함을 느꼈었습니다. 자신이 정말 존중받아서가 아니라 국가 이미지 때문이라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그건 편리함이기도 했습니다. 리닝은 그 편리함조차 누리지 못했어요.
주선은 눈을 감았습니다. 리닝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리셉션장에서 홀로 서 있던 그녀. 공항에서 일반 승객줄에 서 있던 그녀. 그리고 화장실 바닥에 여권을 던진 그녀. 미안해요, 리닝 대위님. 주선은 작게 속삭였습니다. 비행기는 계속 서울을 향해 날아갔어요. 하지만 주선의 마음은 여전히 런던 공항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베이징에서도 뉴스가 터졌어요. 우리 군 여군 장교 런던에서 불미스러운 사건. 리닝의 상급자들은 긴급 회의를 열었습니다. 즉시 귀국 조치하라. 언론 대응은 어떻게 할 것인가? 개인 일탈로 처리한다. 리닝은 아직 런던 공항 호텔에 있었어요. 자신이 전 세계 뉴스가 된 줄도 모른 채요. 서울로 돌아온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송주선은 부대 숙소에 앉아 노트북을 켰어요. 뉴스 사이트를 열었습니다. 여전히 리닝의 이야기가 메인을 장식하고 있었어요. 중국 여군 장교 귀국 후 보직 변경. 군 내부에서도 비판 여론. 주선은 댓글창을 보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비슷한 내용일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요. 그녀는 노트북을 닫고 책상 서랍을 열었어요. 편지지를 꺼냈습니다. 펜을 들었지만 쉽게 쓰이지 않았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까요? 위로, 사과, 공감. 주선은 며칠 동안 고민했습니다. 출근하고 퇴근하고 훈련하고 보고서 쓰고. 일상은 계속됐지만 마음 한편엔 늘 리닝이 있었어요. 일주일이 지난 어느 저녁. 주선은 다시 편지지 앞에 앉았습니다. 이번엔 펜이 움직였어요. 리닝 대위님께. 주선은 솔직하게 썼습니다. 꾸밈없이 있는 그대로요. 저는 런던 행사에서 배웠던 한국 여군 송주선입니다. 뉴스를 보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날 공항에서 당신을 봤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지나쳤습니다. 귀빈 통로가 편했고 제 비행기 시간이 촉박했으니까요. 주선은 잠시 펜을 멈췄어요. 다음 문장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저 역시 한국군의 이미지라는 틀 안에서만 의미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이 던진 여권은 분노가 아니라 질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국가를 대표하지만 국가는 우리를 사람으로 존중하는가? 주선은 마지막 문장을 적었어요. 저는 아직 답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용기가 저에게도 질문을 남겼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면 군복이 아닌 사람으로 인사하고 싶습니다. 송주선 올림. 편지를 다 쓰고 나니 후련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어떻게 보내죠? 주선은 개인적으로 리닝에게 연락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고민 끝에 국방부 대변인실을 찾아갔어요.
국제교류 담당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담당 대령이 주선을 맞았습니다. 무슨 일인가? 중국 인민해방군에 편지를 보내고 싶습니다. 대령은 눈썹을 올렸어요. 공식 서신인가? 아닙니다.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왜 도와줘야 하지? 주선은 당황했어요. 하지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런던 행사에서 만난 중국 여군 장교에게 보내고 싶습니다. 대령은 잠시 생각했어요. 아, 그 여권 사건 말인가? 네. 자네가 뭘 할 수 있겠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해보고 싶습니다. 대령은 주선을 한참 바라봤어요. 그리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중국 외사판공실로 발송해주지. 감사합니다. 이 주일 후 편지는 중국 인민해방군 외사판공실로 발송됐습니다. 주선은 답장을 기대하지 않았어요. 그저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밤하늘을 보며 주선은 생각했어요. 리닝 대위님 편지 받으셨을까요? 제 마음이 전해졌을까요? 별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주선은 괜찮았습니다. 중요한 건 보낸다는 행동 그 자체였으니까요. 베이징 인민해방군 외사판공실. 리닝은 작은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런던 사건 이후 그녀는 의장대에서 보직이 변경됐어요. 표면적으론 행정 업무 지원이었지만 사실상 대기 발령이었습니다. 동료들은 그녀를 피했어요. 복도에서 마주치면 고개를 숙이거나 다른 곳을 봤습니다. 아무도 그녀와 대화하려 하지 않았어요. 리닝은 이해했습니다. 자신이 국가의 체면을 깎은 사람이 됐다는 걸요. 어느 날 오후 외사판공실 직원이 그녀를 불렀습니다. 리닝 대위, 당신 앞으로 온 편지가 있습니다. 편지요? 한국 국방부에서 왔습니다. 리닝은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서? 왜? 봉투를 받아든 그녀의 손이 떨렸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 조심스럽게 편지를 열었어요. 리닝 대위님께. 저는 런던 행사에서 배웠던 한국 여군 송주선입니다. 리닝은 숨을 멈췄습니다. 그날 리셉션장에서 자신에게 다가왔던 유일한 사람. 송주선이 편지를 보낸 거였어요. 뉴스를 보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그날 공항에서 당신을 봤습니다. 리닝의 눈이 커졌어요. 그런데 저는 그냥 지나쳤습니다. 귀빈 통로가 편했고 제 비행기 시간이 촉박했으니까요. 리닝은 계속 읽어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저 역시 한국군의 이미지라는 틀 안에서만 의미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이 던진 여권은 분노가 아니라 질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국가를 대표하지만 국가는 우리를 사람으로 존중하는가? 리닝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이해한다는 게 이렇게 큰 위안이 될 줄 몰랐어요. 저는 아직 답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용기가 저에게도 질문을 남겼습니다.
언젠가 다시 만나면 군복이 아닌 사람으로 인사하고 싶습니다. 송주선 올림. 리닝은 편지를 가슴에 안았습니다. 창밖을 바라봤어요. 베이징의 하늘은 흐렸지만 그녀의 마음엔 작은 빛이 들어왔습니다. 리닝은 답장을 쓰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모든 대외 서신은 검열을 거쳐야 했고 그녀는 이미 요주의 인물이었으니까요. 대신 리닝은 편지를 서랍 깊숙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였어요. 송주선 중위님 감사합니다. 당신의 편지는 잘 받았습니다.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나게 된다면 저도 사람으로 인사하고 싶습니다. 리닝은 다시 업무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어깨는 조금 덜 무거웠어요. 세상 어딘가에 자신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석 달이 흘렀습니다. 리닝과 송주선은 각자의 자리에서 일상을 살아갔어요. 그리고 운명은 다시 한번 두 사람을 마주하게 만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석 달 후 스위스 제네바. 유엔 군축회의가 열렸습니다. 각국 군 관계자들이 모이는 국제회의였어요. 송주선은 한국 대표단의 일원으로 참석했습니다. 회의장에 들어서는 순간 주선의 발걸음이 멈췄어요. 저쪽 중국 대표단 자리에 익숙한 얼굴이 보였습니다. 리닝이었어요. 주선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리닝도 주선을 봤어요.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마주쳤습니다. 리닝은 잠깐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조용히 고개를 숙였어요. 주선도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회의가 시작됐어요. 군축협정, 평화유지, 국제협력에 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주선은 집중할 수 없었어요. 계속해서 리닝 쪽으로 시선이 갔습니다. 리닝은 회의 내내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발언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석 달 전 런던에서 봤던 그녀보다 더 조용해 보였어요. 오전 세션이 끝나고 쉬는 시간이 됐습니다. 주선은 망설였어요. 다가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그때 리닝이 먼저 복도로 나갔습니다. 주선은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그녀를 따라갔어요. 복도 끝 창가에 리닝이 서 있었습니다. 주선이 천천히 다가갔어요. 리닝 대위님. 리닝이 돌아봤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놀람과 반가움이 섞여 있었어요. 송중위님. 두 사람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리닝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편지 잘 받았습니다. 주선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답장은 없으셨지만 받으신 걸 알았어요. 그걸로 충분했습니다. 리닝은 고개를 숙였어요. 답장을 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알아요. 이해합니다. 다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불편한 침묵은 아니었어요.
리닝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날 제게 다가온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주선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요. 저는 그냥 지나쳤어요. 공항에서요. 하지만 리셉션장에선 다가왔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주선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제네바 호수가 햇살에 반짝이고 있었어요. 리닝 대위님, 저도 고백할 게 있어요. 무엇인가요? 저도 귀빈 통로를 지나면서 불편했습니다. 내가 특별해서가 아니라 여권 색깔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리닝은 주선을 바라봤어요. 우리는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었던 거네요. 그런 것 같아요. 두 사람은 거의 동시에 웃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동시에 경례를 올렸어요. 하지만 이번 경례는 달랐습니다. 국가를 향한 것도 상급자를 향한 것도 아니었어요. 서로를 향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경례였습니다. 복도 저편에서 누군가 그들을 불렀어요. 오후 세션 시작합니다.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야 했어요. 리닝이 말했습니다. 오늘 만나서 정말 다행입니다. 주선이 답했어요. 저도요. 정말 다행이에요. 두 사람은 각자의 대표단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알고 있었어요. 국가의 상징보다 먼저 봐야 할 것은 바로 앞에 서 있는 인간의 얼굴이라는 것을요. 제네바 회의가 끝났습니다. 송주선은 서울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창밖으로 알프스 산맥이 보였습니다. 주선은 수첩을 꺼내 적었어요. 오늘 나는 동료를 만났다. 국적도 군복 색깔도 달랐지만 같은 고민을 하는 사람이었다. 완벽한 제식보다 중요한 건 제복을 입은 사람 안의 떨림을 알아보는 것. 나는 오늘 조금 더 나은 군인이 됐다. 주선은 수첩을 덮고 눈을 감았습니다. 마음이 편안했어요. 같은 시각 베이징행 비행기. 리닝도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도 수첩을 꺼냈어요. 오늘 나는 처음으로 적국의 군인에게서 동료를 봤다. 우리는 서로 다른 깃발 아래 서 있지만 같은 무게를 짊어진 사람들이었다. 송주선 중위님 감사합니다. 당신 덕분에 나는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었습니다. 리닝은 수첩을 덮고 미소 지었어요. 처음으로 진심에서 우러나온 미소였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주선은 부대로 복귀했어요. 상급자가 회의 보고를 요청했습니다. 제네바 회의는 어땠나? 유익했습니다. 많은 걸 배웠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해보게. 주선은 잠시 망설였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군인의 품격은 제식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배웠습니다. 상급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은 깨달음이네. 계속 그런 자세로 임하게. 베이징에 도착한 리닝도 보고를 했습니다. 회의에서 특이사항은 없었나? 없었습니다. 내가 런던 사건 이후 첫 국제행사였는데 잘 마무리됐군. 리닝은 고개를 숙였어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상급자는 서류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앞으로 조심하게. 국가 이미지는 중요하니까. 명심하겠습니다. 리닝은 사무실로 돌아왔어요. 서랍을 열어 송주선의 편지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제네바에서 받은 회의 자료를 넣었어요. 자료 뒷면에는 주선이 건넨 명함이 있었습니다. 리닝은 명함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겠지. 그날 밤 주선은 집에서 뉴스를 봤습니다. 제네바 군축회의 관련 뉴스가 나왔어요. 각국 대표단 사진이 지나갔습니다. 중국 대표단 사진에 리닝의 모습이 잠깐 보였어요. 주선은 미소 지었습니다. 잘 지내고 있겠지. 리닝도 그날 밤 뉴스를 봤어요. 한국 대표단 관련 보도가 나왔습니다. 송주선의 인터뷰가 짧게 나왔어요. 국제협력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리닝은 텔레비전을 끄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베이징의 밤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도시에서 같은 하늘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서로 다른 곳에 있지만 같은 질문을 품고 산다. 국가를 대표하는 것과 인간으로 존중받는 것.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다음 날 두 사람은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주선은 후배들을 훈련시켰어요. 리닝은 행정 업무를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의 마음속엔 작은 변화가 생겼어요. 군복을 입었지만 그 안에 사람을 보게 됐습니다. 국가를 대표하지만 개인의 존엄도 지킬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 변화는 천천히 주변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송주선은 소령으로 진급했어요. 이제 그녀는 후배 장교들을 교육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교육 시간 한 후배가 질문했어요. 소령님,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인가요? 주선은 잠시 생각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제식, 규율, 명예라고 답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건 앞에 선 사람을 보는 거야. 사람을 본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계급장이나 군복만 보지 말고 그 안에 사람을 보라는 거지. 후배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주선은 계속 말했습니다. 우리는 국가를 대표하지만 그 전에 사람이야. 그걸 잊지 않는 게 진짜 품격이지. 베이징에서 리닝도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위에서 소령으로 진급했어요. 새로운 보직은 군 내부 교육 개선 태스크포스였습니다. 첫 회의에서 리닝은 제안했어요. 의장대 교육과정에 인권교육을 추가하면 어떨까요?
인권교육이요? 네. 군인도 사람입니다. 국가를 대표하기 전에 사람을 이해해야 합니다. 회의실은 조용해졌어요. 몇몇은 고개를 갸웃했지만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리닝의 제안은 받아들여졌어요. 작은 변화였지만 시작이었습니다. 같은 시기 서울. 주선은 국방부로부터 연락을 받았어요. 내년 국제평화유지 세미나 참석을 부탁하네. 어디서 열리나요? 싱가포르야. 주선은 승낙했습니다. 베이징에서도 리닝이 같은 연락을 받았어요. 싱가포르 세미나에 참석하게. 알겠습니다. 두 사람은 몰랐습니다. 일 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될 거라는 걸요. 석 달 후 싱가포르. 세미나 첫날 주선은 회의장에 들어섰어요. 그리고 멀리서 익숙한 뒷모습을 봤습니다. 리닝이었어요. 주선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천천히 다가갔어요. 리닝 소령님. 리닝이 돌아봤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도 환한 미소가 피어올랐어요. 주선 소령님. 두 사람은 악수를 나눴습니다. 이번엔 주저하지 않았어요. 잘 지내셨어요? 내 덕분에요. 소령님도 진급하셨네요. 당신도요. 두 사람은 함께 커피를 마시러 갔습니다. 회의장 밖 카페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주선이 물었습니다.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교육 개선 태스크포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는데요? 군 교육 과정에 인권 교육을 넣는 프로젝트예요. 주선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 의미 있는 일이네요. 당신의 편지 덕분이에요. 국가를 대표하기 전에 사람을 이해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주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용기를 낸 건 당신이에요. 리닝은 미소 지었어요. 우리 서로 도운 거죠. 두 사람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싱가포르의 하늘은 맑았어요. 주선이 말했습니다. 저도 변화가 있었어요. 후배들을 가르치는데 이제는 제식만 가르치지 않아요. 무엇을 가르치시는데요? 사람을 보는 법이요. 계급장이 아닌 그 안의 사람을요. 리닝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 같은 생각을 하고 있네요. 그런가 봐요. 세미나가 끝나고 저녁 만찬이 열렸습니다. 각국 장교들이 모였어요. 주선과 리닝은 같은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누군가 물었어요. 두 분은 어떻게 아시는 사이예요? 주선과 리닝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답했어요. 동료입니다. 그 말에 테이블의 분위기가 따뜻해졌어요. 만찬이 끝나고 두 사람은 호텔 로비에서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내일 아침 일찍 출발하시죠? 네, 당신도요? 그렇네요. 리닝이 말했어요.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을까요? 주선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그렇겠죠. 두 사람은 마지막 경례를 나눴습니다. 이번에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경례였어요. 각자의 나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 주선과 리닝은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국가의 상징보다 먼저 봐야 할 것은 인간의 얼굴이다. 우리는 서로 다른 깃발 아래 있지만 같은 길을 걷고 있다. 그리고 그 길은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